선생님께서 스마트 교실로 부르셨는데 무슨 일이지?
어, 이게 뭐야?
우와, 보물상자잖아. 그런데 자물쇠가 있네.
여기 봐봐, 메시지가 적혀 있는데?
보물상자에는 너에게 필요한 귀중한 보물이 들어있다. 로봇을 이용해서 길을 따라 보물에 도착하면 비밀번호를 알 수 있을 거다. 추신 지켜보고 있다.
이 보물상자에 뭐가 들어있을까?
나는 최신 스마트폰을 갖고 싶은데, 음, 비밀번호가 뭐지?
야, 안 돼. 지켜보고 있다잖아.
음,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여기 로봇이 있어. 로봇이 길을 따라 보물에 도착해야 하니까.
아, 여기에 태블릿 피씨도 있어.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로봇을 움직이자.
우리 오늘은 협동이 잘 되는걸?
태블릿에 카미카드 어플이 있네. 우선 어플로 들어가자. 로봇은 검은 선으로 된 길을 따라 움직여야 하니까 맵보드를 선택하고 카미봇을 태블릿과 연결하자. 카미봇의 전원 버튼을 키면 분홍불이 들어오지. 그럼 태블릿을 카미봇의 머리 근처에 두고 블루투스 버튼 터치. 카미봇이 파란색으로 바뀌면 연결 완료.
맵보드에 카미봇은 이렇게 놓아야 해. 앞에서 봤을 때 보드판의 검은 십자 모양을 두 눈의 가운데에 놓아야 한다고.
왜 그래야 해?
카미봇 센서는 십자 모양부터 십자 모양까지를 한 칸으로 인식하거든.
그렇구나. 카미봇 두 눈 가운데 십자 모양이 오게 놓고 이제 움직여볼까? 앞으로 카드를 터치해서 화면에 올리고 실행 버튼을 터치하면 되겠다.
앞으로 카드 한 장에 한 칸 이동하는 거 봤지?
그럼 장애물을 피해서 보물상자까지 한 번에 이동하려면 이렇게 해야겠네. 앞으로, 왼쪽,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왼쪽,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왼쪽, <laughs> 앞으로.
뭔가 반복되는 느낌인데? 이렇게 하면 어떨까? 우선 휴지통을 눌러서 이전 카드를 삭제하고 앞으로 왼쪽 앞으로 오른쪽이 세 번 반복되잖아. 그럼 카미카드 어플의 조절 탭에서 반복 카드 세 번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반복 카드 안으로 명령 카드를 넣어야 하니까 카드를 이동시켜야겠는걸? 이동할 카드를 터치해서 드래그하면 되네. 그럼 실행해볼까?
우와, 비밀번호는 이일칠이야. 보물상자를 열어보자. 우정? 너와 나의 우정?
어제 우리 싸웠잖아. 우리 다투지 말라고 선생님께서 우정을 선물해 주셨나 봐.
앗, 어떻게 하셨지? 정말 지켜보고 계셨구나.
우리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자고.
우리 우정 크로스!
차차쌤 알려주세요.
차차쌤이 알려줄게요. 오늘은 카미카드를 이용해서 보물찾기를 해보았어요. 보물을 찾기 위한 알고리즘을 로봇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바꾸어 입력하는 것을 컴퓨터 프로그래밍 또는 코딩이라고 해요. 효율적인 코딩을 위해서는 되도록 적은 수의 카드를 활용해서 보물을 찾아보세요. 차차쌤이 전하는 팁! 카미카드 어플에 로봇으로 들어가면 맵보드 없이 자유롭게 로봇을 움직일 수 있어요. 카미봇이 앞으로 이동하다 검은 선 앞에서 멈출 수 있도록 카드를 나열해 주세요. 앞으로 삼 초 움직이다 멈추고 자동차 소리를 일 초간 내어볼게요. 실행해 볼까요? 만약 검은 선에 도착하지 못하였다면 시간을 달리해 보세요. 놀이하며 배우는 소프트웨어 교실, 친구들도 도전해 보세요.